디모, 네가 연주하는 음악들 전부 마법사가 가르쳐준 거야? 그럼 이 멜로디 들어본 적 있어? 음... 음... 내 고향인 그곳에서도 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. 비에 젖은 내 몸에서 꽃이 자라더니 이내 사라지고 말았어. 그때 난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어둠 속을 떠다니고 있었어. 그 멜로디가 들려오기 전까지. 그리고 난 마법사의 조각상 앞에서 깨어나게 됐어. 난 마법사가 날 구해준 거라고 믿고 있어. 디모, 너는 믿어? 마법사가 다시 돌아와서 우리 모두를 구해줄 거라고. 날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? 야, 저기, 조금 전엔 고마웠어. 태초의 거수. 이곳에 공허의 비와 검은 괴수를 몰고 왔던 존재. 어째서 날 여기로 데려온 거야? 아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 어? 여긴 과거?
마법사가 어째서 태초의 거수를 없애지 않은 거지? 승리가 바로 코앞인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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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? 어, 으아! 뭔가에 부딪혔어.
살려줘.
괜찮아, 내가 구해줄게.